여러분, 어제 정말 충격적인 메일을 받았는데요. 액션이 필요하다는 말과 함께 제 채널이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으로부터 정지가 된다는 어떤 경고성 메일이었습니다. 메일을 보니까 제 채널에 좀 이슈가 있다네요. 그러면서 제 콘텐츠가 reused content라면서 이거는 clearly 오리지널이 아니다 이러면서 저한테 어 이거 이제 구월 십오 일로부터 정지가 될 거니까 다음 칠 일 안에 너가 어필을 하고 싶으면 해라, 이런 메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황당해가지고 이제 이 페이지에서 보니까 똑같은 내용으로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줬고, 아니 근데 저는 어 어떤 근거로 저한테 이게 재가공된 콘텐츠라고 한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뭐 다들 이유가 있겠죠. 아무튼 저한테 어필을 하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의 제기를 하라고 한 거죠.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제 이거 한국말로도 할 수 있다고 써 있었고 오 분 아래로 만들어가지고 어 좀 올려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숨이비인후과 대표원장 양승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들이 제가 직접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해서 올리는 저의 오리지널 컨텐츠라는 거를 어, 확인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려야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저는 내시경 화면을 녹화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제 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거는 확인이 되고요. 이제 제가 올렸던 영상이 제가 직접 컷 편집을 한 게 맞는지를 보여드릴 텐데, 요거는 어제 올렸던 영상이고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분 삼십 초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어, 이제 Clipchamp라는 걸 이용해서 저는 컷 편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컷 편집을 한 영상들이 다 있고 각 영상들마다 들어가면 결국은 오리지널 파일이 있겠죠. 저기 위에 올렸던 거를 확인을 해볼게요. 이 영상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원본이 십팔 분짜리가 있고요. 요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컷 편집을 해서 어, 칠 분 십사 초로 멈췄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찍은 영상을 컷 편집해서 올렸다는 게 확인이 됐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이 환자분께서 직접 저희 병원에 오신 게 맞는지를 확인을 시켜드려야겠죠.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차트고요. 이분은 팔월 십삼 일에 오셨었고 이제 우측 귀 먹먹하셔서 오셨던 분이시고, 여기에 이제 제가 그때 촬영했던 거를 이렇게 사진으로 담아 놓거든요. 근데 일단 이 첫 번째 사진이 이 사진과 동일하죠. 그쵸? 환자분 사진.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요 이제 반대쪽 귀인데 요것도 이제 가다 보면은 나옵니다. 이렇게 뭐 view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간에 같은 귀인 게 확인이 되셨기 때문에 어, 네, 요것도 제가 어, 촬영했던 분이고 그분이 저희 병원에 오셨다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어, 여러분께 충분한 설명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직접 촬영을 했고 어, 제가 직접 컷 편집도 했고 그리고 제가 촬영한 영상에 대해서 그 해당하는 환자분이 저희 병원에 직접 오셨다는 것도 확인이 됐고요. 아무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제 오리지널 컨텐츠 잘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든 영상을 업로드를 한 후에 해당 영상의 유알엘을 복붙해서 잘 제출을 했고요. 이제 제출을 잘 했으니까 우리가 리뷰하고 알려줄게 라는 메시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회신이 왔는데요. 바로 다음 날인 오늘 회신이 왔습니다. 네, 어필이 먹혔다는 내용이었는데요. We are happy to share that your YouTube Partner Program appeal was successful 라는 메시지와 함께 우리가 잘 리뷰를 했고 너가 이게 extra work였을 텐데 해줘서 어, 고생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미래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지우지 말라고 했는데 정말 소름인 건 사실은 제가 이거 초창기에 똑같은 이유로 한번 이의제기 영상을 만든 적이 있어요. 유월 삼십 일에. 그러고 지금 삼 개월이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런 상태가 다시 발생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이 로직을 잘 모르겠지만 그만큼 제 채널이 빨리 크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출시를 한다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면서 정신승리를 해봤고, 다음에도 혹시라도 비슷한 일이 생긴다면 당황하지 않고 잘 어, 이의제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우리 조금만 더 힘내면 이제 주말이니까 화이팅 합시다. 조떼꾸알 and 잘 자요.